또 걸쳤어, 자기장.
설치시켰어. 좋아? 좋은 거야, 지금?
어.
나 보정기 있어, 보정기.
또.
야, 우리가 진짜 1등 하는 거 아니야?
가만히. 형, 저기 창문 잘 봐야 돼, 근데.
창문? 그 뭐 잠깐 찰칵찰칵 뭐야 이거?
오버헤드.
창문? 아, 아까 우리 본 사람들 있잖아.
어. 잠깐만, 난 진짜 집중하기 위해 소리를 더 키울게.
그 사람들 일로 들어오겠지?
네, 누나.
나도 소리 좀 키워볼까?
우와!
어? 야, 왜?
어어어.
왜?
시에요, 여기.
아, 사람들이 싸우거든?
어, 여기 바로 앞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안 죽어.
야, 조용히 하고, 이거, 그거,
와, 7명.
7명이야.
됐어. 1등 했다.
아, 형, 아까랑 똑같아, 또.
1등 했네.
질 것 같은데?
아까 2등 했잖아.
그러니까 못할 것 같은데.
응.
가만히 있어.
아이고.
제발, 6명. 봐봐, 다 저격총이야. 큰일 났어.
야, 만약에 재원아, 내가 죽고 너 혼자 살아도 나도 우승이야?
응.
게이드? 그럼 너가 죽어라.
같은 팀끼리 죽일 수 있어?
그럼 한번 해봐? <laughs> 안 돼, 지금 치킨 먹기로 했어.
아, 잠깐만, 누나. 땀나.
제발, 열로, 열로.
이제 나가야 돼, 우리.
또 일로 좁혀주면 되잖아.
근데 그럴 리는 없어.
왜?
말하는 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왜 안 죽어?
나 안 죽지? 2대 2대 2일까?
아, 이씨, 충전기.
오, 에미야. 야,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고?
또 5명이야.
왔다.
왔다, 왔다. 쏴? 야, 바로 앞에 있어.
소리 들려?
여기 바로 앞에 있어. 그림자 보여.
그게 보인다고?
어.
킬! 나와!
어,
어, 야, 뭐해?
어, 아니야, 아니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야, 문이 없어!
야, 내가 잡았어.
야, 야, 우리 쪽으로 좁혀졌어, 또.
잡았다고?
진짜? 헐.
너네가 중심이 되고 있네.
어, 우리 지금 내가 방금 한 명 잡았어.
야, 다시 들어와. 들어왔어?
너 어딨어?
들어왔어. 나 여기 있어.
너 왜 거기 있어? 난 뭐해? 나 여기서 이러고 있어, 그냥?
어, 형, 지금 2대 1대1 아니면 2대 2야.
오케이, 오케이.
개 재밌겠다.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뭐 들어, 총?
형, 뭔데? 형, M4 들어, M4.
M4랑 SI
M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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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4.
어어, 방금 총 보이지 않았어?
1? 1? 이거?
아, 잠깐만, 조용히, 조용히 좀 해봐. M4, M4.
아, 싫어. 여기 가까이 오면 이게 낫지 않아? 한 방에 죽는 다음에.
알았어, 알았어. 아, 근데 얘네 안 싸우는 거 보니까 팀인 거 같아.
땀이 너무 많아. 그러면은 뭐야? 자기장 싸움이야?
자기장 싸움아, 나 구상이 없어요.
12시에요, 12시, 여기.
어? 팀 아니다!
어?
한 명 남았다.
나가?
기다려.
뭘 자꾸 기다려?
자기장 기다려.
아니, 언제
야, 한 명 잡으면 우리 치킨이야.
우리 한 명만 죽이면 돼? 야, 누가 뛰는데?
어디에?
너네?
아, 진짜. 기다려.
마지막에 재원이 빵 쏘면은 내가 1등인데.
양아치.
재원이를 쏘고 형이 다른 애를 죽여버려.
그러면 영웅이야?
<laughs> 그럼 개영웅이지. 내가 쫄려.
아, 나 어딘지 모르겠어, 형, 얘를.
나 진짜 쫄려. 내가 좀 설쳐볼까? 네가 딸래?
아니, 나 자신 없어.
그럼 어떡하지?
피는 둘 다 만땅이야?
어.
어.
가, 그러면 연사 들고.
아니, 잠깐만 기다려.
형은 왼쪽 봐, 쟤 오른쪽 보고 있으니까.
자기장 일단
내일 시합 없어요, 저희.
야, 어딨지? 이 길리 슈트 입은 거 아니야, 막?
그런 거 같아.
길리 슈트가 뭐야?
그 풀 같은 거.
그럼 풀을 막 쏴봐, 한번.
야, 우리 가야 돼.
기다려.
기다려?
응.
언제까지? 일로 가야 돼. 가?
아직, 아직.
어, 얘 뭐야? 얘는 재원이네. 간다.
어, 헐.
가?
잠깐만.
아, 너가 따.
아, 그냥 가, 빨리.
아니.
너가 따라고.
아니, 나와, 일단.
여기서?
저 있다.
저 있어?
어디? 너 어딨어? 어, 야, 총 쏘지 마.
있어?
몰라, 그냥 가는 거.
빨리 나가, 빨리 나가봐.
오!
맞았어?
저기 풀에 있는 것 같아.
풀?
아!
야, 뭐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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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빨리 쏴, 형. 나왔어, 빨리. 아무데나.
아! 아! 야, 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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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딘데? 어디, 빨리.
아, 야, 어딘데?
아무나 쏴봐, 아무나 쏴봐.
아, 뭘 왜?
아! 아, 뭐야! 아까 전에도 이러고 졌잖아, 지금!
아!
진짜 못한다.
아, 뭐야, 이거, 지금, 이거 계속, 아까 전에도 이러고 졌잖아. 그치?
아, 진짜.
그럴 수도 있어.
아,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뭐. 아, 개 아깝다. 한 번 더 하자.
제가 너무 못해.
뭘? 아.
아, 진짜 이번에 확실히 알았어. 얘 좀 빼봐. 얘 좀 빼줘, 재원아.
아, 씨.
가자.
어?
가자.
자자고?
형, 밥 먹자.
와.
아, 우리 밥도 해봐, 그럼.
스팸 먹재. 스팸 있어? 어, 형. 아저씨 계신.
어?
내 스페 하나 있냐?
손 떨려.
억주인이요.
아, 짜증나.
안녕.
아깝다.
아, 아.
괜찮아.
형, 근데 우리 진짜 많이 들었어.
오늘만 날이 아니잖아.
아, 많이 는 게 아니라 양아치처럼 하는 거 아니야?
우리 계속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안 됐던 거야. <laughs>
안녕, 끊을게요.
아, 손이 너무 떨려. 아니, 근데 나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죽은 게 너무 억울해.
아, 나도 어딘지 모르겠어.
오른쪽에 있다 했잖아, 오른쪽.
아, 그럼 오른쪽이 뭐 다 오른쪽이야.
오른쪽에 살짝, 살짝 일어났었어.
누가?
걔가 살짝 일어났었어.
아, 진짜?
어.
아, 그럼 한 명 그 작전 썼어야 됐는데.
그럼 네가 써야지.
아, 그래. 형이 아까 튀었어야 됐어.
그래, 내가 간다 했지.
자신이 없었어.
아, 뭘 자신이 없어. 내가 그렇게 잘하는데.
참.
막 오늘 4시간 동안 킬 한 번 해놓고 차간대.
두 번 했어. 아, 팔이 너무 떨려갖고 못하겠다, 이제.
어, 근데 진짜 긴장됐다, 마지막에.
나도 한 판 할래. 야, 너 껐냐?
껐어, 나도.
아.
나. 아, 이거 왜 딱 껐고.